자, 처갓집에 내려온 김에 오늘도 홍성 토이스토리에 왔습니다. 뭐가 있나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. 뭔가 건질 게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, 대놓고 건담이라고 적혀 있죠. 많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, 네, 뭔가 기대가 확 죽긴 합니다 지금. 자, 이쪽부터 보면은 SD라인이고 딱히 뭐 특이한 것들은 안 보이네요. 아, 레드 건담 있다. 붉은 건담 있고요. 그리고 듀얼 블리츠, 유니콘, 스카이글래스 좀 보기 힘든데 이거 하나 있네요. 야, 파워 9판. 참, 이거 처음 나올 때 지려버렸는데 후드도 또 유명하죠? 참 유명한 키트예요. 헌터 보이고요. 이제 윙인데 요즘 말고 옛날 거 윙이죠. 뭐하고 마크로스 라인 좀 보입니다. 이 아래로는 MG 몇 개 보이고요. 제타랑 사자비 보이네요. 그리고 퍼스락 있고 디스트로이랑 내러티브, 메카닉, 풀 메카닉스도 있고. 보기 힘든 거 딱히, 아, 리젤 하나 보이네요. 리젤 있고 구커 있습니다. 구프 커스텀. 이 정도 있고, 반대편은 여기 뭐 옵션 파츠랑 액션 베이스인 것 같은데, 홀리 나이트, 로잔 팔라딘, 이런 옵션 파츠들이 있네요. 그리고 여기 나머지 액션 베이스인 것 같고, 아, 순간 요거 보고 움찔했다. 네, 제스타가 아니고 베이스 자바. <laughs> 베이스 자바죠? 아낄 뻔했어. 시드킷이랑 마크로스 애들 몇 개 보이고요. 다크하운드 있고, 이쪽에 이거 마오 건담 크로스오버 마오 딱 하나 남아있네. 이거 건담 베이스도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얘는 올 때마다 있네? <laughs> 얘는 올 때마다 있어. 아무도 안 사갔나 보다. 그리고 포켓몬 프라 몇 개 보이고요. 드래곤볼이랑 뭐 나루토 같은 기타 피규어들 조금 보입니다. 그리고 위에도 피지가 좀 있는데 스트라이크 프리덤이랑 얼리시드가 있네요. 오, 얼리시드 36만 3천원, 가격이 좀 세다. 얼리시드가 있습니다. 얼리시드랑 셉수, 스트라이크 루즈, 퍼스락 이렇게 남아있고, 이쪽에 또 이제 MG 좀 모여있고요. 뭐 임펄스라든가 저스티스라든가 뭐 에반게리온 같은 거 좀 있고요. 에이지랑 윙건담, 윙 버카도 보이고, G3랑 엑시아도 있네요. 여기 이제 LED 유닛, LED 유닛하고 이 정도 있고, 딱히 뭐 집어갈 만한 거는 없네요. 네. 예전에 되게 풍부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가뭄이네. 여기도 이제 여기는 뭐 완구류인데, 완구류고 위에 이제 피지가 조금 있긴 한데, 뭐 원래 앞에 있던 것들이죠. 프리덤이랑 메가퍼스트랑 루즈 피지 요 정도 있네요. 이쪽 안 보여드렸나? 네. 이쪽도 원피스 애들이랑 뭐 다 중복이죠? 네, 중복. 다 있던 애들 앞에 요 정도 제후가 있습니다. 네, 컨터랑 뭐 여러 가지 있네요. 뉴건담 보이고, 네, 유닛, LED 유닛 좀 보이고, 이 정도 제후가 있네요. 안타깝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보도록 하죠. 안녕.